안녕하세요. 네, 저는 가천대학교 약학과에서 연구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강지희라고 합니다. 어, 제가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내용을 어, 한빛사에서 세미나를 열 수 있게 되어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발표할 주제는 혁신적인 뇌혈액장벽 우회 뇌약물 전달 기술로서의 두개골내 약물 투여입니다. 씨엔에스 disorder는 전 세계 질병 부담의 약 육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해당 질병에 대한 치료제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연구 투자도 계속하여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씨엔에스 drug의 개발에서는 약물 개발이 일 퍼센트 미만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낮은 약물 개발의 주 원인으로서는 blood brain barrier, 비비비라고 하는 뇌혈액 장벽입니다. 모세혈관의 뇌 내피세포는 서로 매우 단단한 접합부를 형성하고 있으며 이를 비비비라고 합니다. 이러한 비비비는 저분자 약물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고분자 약물은 거의 백 퍼센트 미만에 어, 가깝게 이 장벽을 통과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러한 비비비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는데요. 이런 시도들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약물의 비비비 투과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Molecular level에서 구조적 modification을 이용해서 지용성을 높이거나 아니면 nanocarrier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약물의 molecule에 직접 또는 nanocarrier의 표면에 ligand를 부착하여 transporter, receptor 매개 BBB 투과를 하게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일시적인 BBB 파괴 방법이 있습니다. 삼투압, focused ultrasound, nanobubble 등이 이러한 것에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비비를 우회하여 씨엔에스에 직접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Intracerebroventricular, intrathecal 같은 경로를 통해서 약물을 투여하거나 Gliadel 제제, 카테터, 마이크로칩 등을 뇌 내에 위치하게 하는 임플란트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BBB 극복 접근 방식은 완벽하지 않으며 각각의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최근 연구들에서 skull과 brain 사이에 connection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Nature Neuroscience 논문에서는 이렇게 두개골의 marrow cavity와 brain 사이에 채널이 있다는 것을 imaging화하였고요. Science 논문에서는 bone marrow dura 채널을 통하여 myeloid cell이 skull에서 brain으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 외에도 관련된 여러 연구들이 발표되고 있고요. 또한 특히 Nature 논문에서는 skull bone이 small molecule 대상 permeable 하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또한 transcranial administration을 통한 약물 치료 효과를 증명하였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종합하면 skull bone marrow와 brain parenchyma 사이에 transcranial route가 존재한다는 것을 어, 증명해주는 연구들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본 연구에서는 BBB bypassing route를 통한 새로운 뇌 약물 전달 방법으로서 아이씨오의 가능성, 아, 어, 본, 어, 본 연구에서는 어, transcranial route가 skull bone marrow에서 brain으로 약물이 전달되는 BBB 우회 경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제 두개골은 이렇게 outer cortex, bone marrow가 포함되는 diploe, inner cortex 이렇게 세 층으로 존재하고 있는데요. Skull bone marrow에 약물을 적용하는 방식을 intraosseous administration into the skull 이라고 설명을 하며 intracalvary osseous 아이씨오로 명명하였습니다. 아이씨오로 적용된 약물은 골피질 횡단 혈관을 지나쳐 뇌척수액, 혈관 주위 공간, 뇌간질액을 지나서 뇌 실질에 도착하는 BBB bypassing transcranial pathway를 경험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하였습니다. 이 선행 연구들과 저희의 그 추측 가정을 바탕으로 본 연구에서는 BBB bypassing route를 통한 새로운 뇌 약물 전달 방법으로서 아이씨오의 가능성을 테스트하는 것을 처음으로 제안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목표는 아이씨오의 임상적 가능성을 증명하고 다양한 CNS drug을 가지고 뇌 흡수 측면에서 ICO, IV 대비 아이씨오의 상대적인 장점을 정량적 PK analysis를 통하여 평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실험 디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먼저 bone marrow 안으로 약물을 주입할 수 있도록 skull의 outer cortex만 제거하기 위해서 마우스의 왼쪽 뼈, 왼쪽 이 마루뼈라고 parietal bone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부분을 일정 두께로 얇게 한 후에 아이씨오 device를 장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brain 아이에스에프를 채취하기 위하여 microdialysis 방법을 선택했고요. 이를 위하여 오른쪽 마루, 마, 마루뼈에 드릴을 이용해서 hole을 내고 그 안에 microdialysis probe가 장착되는 데에 필요한 guide cannula를 삽입하였습니다. 하루간의 안정 기간을 지낸 후에 약물을 아이씨오 device 안으로 주입한 후 미리 정해진 시간에 혈액과 brain 아이에스에프를 채취하고 이십사 시간에 sacrifice를 하여 whole brain을 채취하였고요. 이 모든 생체 시료는 엘씨엠에스를 이용하여 각 시료의 약물을 정량하였습니다. 아이씨오 device는 쓰리디 printing 기술을 이용하여 디자인 및 제작하였습니다. 어, mouse용과 rat용으로 각 도면을 이렇게 고, 고안을 하였고 에프디에이 approved 생체 안정 재료로 아이씨오 device를 제작하였습니다. 아이씨오 이제 mouse의 경우 아이씨오 device의 이 끝부분, 약물이 주입되는 부분이 mouse의 영 점 이 밀리미터만큼 두개골 내로 삽입되어 약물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이 bone marrow에 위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씨오의 device의 끝부분을 고해상도 현미경으로 확인하였, 확인하였을 때 요철도가 매우 낮은 것을 확인하였고 이는 매끄럽고 잘 만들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skull thinning은 이제 사진에 여기 보이는 로봇 stereotaxic 시스템이랑 Stereo Drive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진행하였습니다. Skull thinning 및 아이씨오 device 장착 과정을 동영상으로 이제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호흡 마취하에 하에 있는 mouse의 skull의 이제 bregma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타겟 위치에 지름 일 점 삼오 밀리미터의 원 모양의 thinning area 및 각각의 spot에 대하여 이제 depth를 설정하게 됩니다. 어, 이제 이 depth랑 drill spot의 skull surface 위치를 매뉴얼로 설정을 한 후 설정이 끝나면 auto cut을 실행하여 로봇 stereotaxic이 자동적으로 해당 위치의 skull을 이백 마이크로미터의 두께로 얇게 갉아내게 됩니다. 이제 skull dust를 제거하고 방수용 glue로 먼저 아이씨오 device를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잘 고정될 수 있도록 이제 어떠한 이제 압력을 조금 주게 됩니다.
그 후에 다시 한번 dental cement로 단단하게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를 봉합 처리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이제 약물 아이씨오를 약물 네, 투여할 수 있는 이제 동물이 준비된 상태가 됩니다. 장착된 아이씨오 device에 약물이, 약물을 가했을 때 skull로 이행이 되는지를 엔아이알 카메라 imaging으로 분석을 하였는데요. 어, 아이씨지라는 indocyanine green이라는 초록색을 띠는 형광 제조로, 제제로 혈관 조영술이나 간 기능 연구 등 임상에서 영상을 찍을 때 널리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 제제를 이제 선택을 했고요. 이 아이씨지를 어, 이 아이씨오에 적용을 한 후에 이십사 시간 후에 보았을 때 오직 아이씨오 device가 장착되어진 왼쪽 마루뼈에서만 아이씨오가, 아이씨지가 분포됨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bright image에서 보이듯이 아이씨지의 누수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이는 아이씨오 device가 thinned skull에 잘 적용되었고 아이씨지가 skull bone marrow 안으로 이제 퍼져 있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하나의 결과가 됩니다. 아이씨오 administration을 한 후에 약물 동태 및 뇌 이행률을 정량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스트된 약물과 샘플, 샘플링, 그 다음에 어떠한 tool을 사용했는지를 정리해 보았는데요. 먼저 테스트된 compound는 널리 사용되어지고 있는 CNS drug 기반으로 조현병 치료제, 알츠하이머 치료제, 항암제, 그리고 뇌신경 보호제 이렇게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누었고요. 그 안에서 대표되는 약물을 각각 두 가지씩 이렇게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BBB impermeable marker인 sucrose를 이용해서 얘를 컨트롤로 사용을 하였고요. 그래서 total 총 아홉 가지의 compound에 대해서 평가하였습니다. 분석하기 위한 생체 시료는 다리 쪽에 위치한 saphenous vein을 통해서 blood를 채취하였고 이를 통해 plasma를 분리하였고요. 어, 그 다음에 microdialysis 기법을 통해서 brain 아이에스에프를 채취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sacrifice 후에 whole brain까지 모두 채취를 하였고요.
ICO 후에 brain uptake를 평가하기 위해서 pharmaco analysis를, pharmacokinetic analysis를 수행하였는데 대표적인 파라미터로 Actual Brain Drug Concentration in twenty-four hour, Total Brain Exposure Level, Brain Exposure Level to Plasma, Brain Availability 이렇게 네 가지의 초점을 두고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각 약물에 대한 수치화 결과를 그래프로 나타냈는데요. 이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PTX, paclitaxel을 가지고 한 결과인데 아이브이에 비해서 아이씨오를 했을 때 이십사 시간에서 whole brain의 농도가 약 삼백 배 정도 높았습니다. 또한 brain 아이에스에프에서는 어, 약물 농도가 IV 후에는 전혀 검출이 되지 않았는데 아이씨오에서는 조금씩 검출이 되었고요. 약 구백 나노그램 per ml per minute의 AUC 값을 보였습니다. 이는 이제 피티엑스가 systemic route를 통해서는 brain으로 이행이 되는 게 매우 어렵지만 transcranial route를 통해서는 이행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결과입니다. 앞선 그래프들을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어, 이 중 대표적으로 risperidone, donepezil, sucrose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EBR 같은 경우에는 혈액 대비 뇌 약물 노출 정도를 뜻하며 아이씨오에서 risperidone이 육 점 팔 배, donepezil이 삼십구 점 오 배, sucrose에서는 육십일 배 정도 높았습니다. 그리고 ICO 투여 후에 이십사 시간에서의 brain concentration 같은 경우에는 아이브이보다 risperidone이 백십오 배, donepezil이 육십사 배, sucrose가 약 삼백사십 배 정도 높았습니다. 어, brain 아이에스에프의 에이유씨인 총 뇌 약물 노출 정도를 아이브이와 비교하였을 때 ICO 같은 경우 아이씨오에서 어, risperidone이 사 점 삼 배, donepezil이 십 배, sucrose가 거의 이십 배가 높게 나타나였습니다. 이렇게 PK 분석에서 결정된 파라미터를 가지고 각 compound의 물질적 특성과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각 compound의 in vitro brain permeability, 어, 그래서 PS 값을 됐고, molecular weight, octanol 물 분배 계수와 이 뇌 약물 농도와의 상관관계 결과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이제 아홉 개라는 compound 숫자가 상관관계 분석에서 부족하다는 다소 한계점은 있긴 하지만요. 분명한 것은 아이브이와 아이씨오에서 이 regression line이, line의 이 기울기가 정 이제 방향이 아예 반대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는 아이씨오 후에 compound가 뇌 흡수를 하는 과정에서 아이브이와 다른 방식으로 처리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어떤 이제 간접적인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결론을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오는 이제 skull bone marrow deploy에 적용된 약물이 transcranial route를 통해서 뇌 조직으로 전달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를 밑받침하는 결과로서 어, 테스트된 저분자량 약물에 대하여 아이씨오 후에 뇌 약물 전달 효율이 아이브이보다 훨씬 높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음, 또한 이러한 아이씨오 같은 경우 에스아이알엔에이나 엠알엔에이, antisense 오디엔 등과 같은 뭐 핵산 치료제, 뭐 펩타이드, 항체 같은 고분자량이면서 비비비 impermeable한 약물에도 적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러한 이제 아이씨오 같은 경우는 marketed 씨엔에스 drug뿐만 아니라 이제 preclinical 비비비 impermeable 약물에 대해서 새롭고 효율적인 투여 경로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저는 믿고 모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고, 이 transcranial route를 간단하게 그림으로 모식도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이제 deploy에 적용된 약물이 이제 inner cortex를 지나 이제 brain으로 가는 이제 transcranial route가 있을 거고, 이제 dura mater 같은 경우 이 안에서도 약간의 systemic route를 거쳐서도 약물이 전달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당 연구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제 제이씨알 impact factor 십 점 육팔사인 Bioengineering and Translation Medicine에 작년 시월에 출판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현재 어, 이 연구를 바탕으로 새로운 연구들도 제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실상 이전 숨, 이전 논- 연구 같은 경우에는 small molecule을 대상으로 어, 모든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 또한 이제 소동물인 마우스에서 아이씨오의 가능성을 한번 이제 검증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두개골의 두께가 매우 얇고, 그다음에 그것을 컨트롤하는데 사실상 이제 조금의 어려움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를 임상 적용에 관한 관련성을 더 높이고자 하기 위해서는 이제 실험 동물을 scaling up하고, 그다음에 또한 그 제가 그 앞선 연구 결과에서 말했듯이 어떤 고분자량, macromolecule이나 nanoparticle 등이 등, 등의 약물까지도 확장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논문은, 예, 연구는 이제 토끼까지 동물을 scaling up 하였고요. 이제 투여 약물을 macromolecule, 저는 이제 antisense 오디엔을 선택을 하여서 이제 선택을 하였고, 그 다음에 nanoparticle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제 gold nanoparticle을 선택을 해서 어 그리고 이제 토끼에서도 이 small molecule이 잘 적용이, 아이씨유가 잘 적용이 되는지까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약물을 이제 칵테일 solution을 만들어서 토끼의 아이씨유로 적용을 했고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그저 약물을 ICU device 안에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어떠한 이제 infusion 기능을 해서 정- 이제 정확한 속도와 그 다음에 천천히 밀어 넣어서 그 두개골 내 안에 그 bone marrow 쪽에 압, 압, 압력이 높아지는 것도 좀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러한 infusion 시스템을 고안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제 토끼에서 이 아이씨유 device가 잘 장착되었는지 micro 씨티랑 이제 씨티를 가지고 이제 확인을 했었는데요. 어, 이전 연구와는 달리 이번에는 컨트롤을 에스씨오라고 해서 subcalvary osseous라고 해서 아예 두개골을 완전히 가로질러서 씨에스에프에 직접 닿을 수 있는 장치로 해서 이를 컨트롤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어, A와 B 이제 결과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상태에서의 씨티를 찍은 건데요. 수술 전과 수술 후에 그 두개골에 그 device가 잘 장착되어 있는지를 확인한 거고요. 이제 C 같은 C를 보시면 이제 아이씨유의 경우 이제 inner cortex를 뚫지 않고 여기 bone marrow에 아이씨유 device가 자, 이제 잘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D 같은 경우에는 요 inner cortex까지 뚫고서 요 device가 이제 장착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이라는 이제 short-term pharmacokinetic study를 했었는데요. 어, 이번 토끼 같은 경우에는 이제 infusion 시스템을 이용을 했기 때문에 더 long-term으로 얼마나 잘 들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해서 총 이제 사 주간의 ICU device 장착된 실험을 하였고, 이 이제 이에프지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사 주 후, sacrifice 후에 두개골만 적출해서 micro 씨티를 통해서 더 정교하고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이제 확인한 거였습니다. 이제 보시면 ICO 같은 경우에는 outer cortex와 inner cortex 사이에 bone marrow 부분에 이 장치가, 장치 끝이 이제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SCO 같은 경우에는 이 inner cortex까지 완전히 뚫고 이제 이제 위치, 이 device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거에 대한 어, 정, 정량 분석은 지금 현재 연구 중이고요. 이제 결과 분석이 이제 다 끝나는 대로 또 논문을 또 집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와 또 관련지어서 두 번째로는 어, 알츠하이머 치료를 위한 ultra long acting injectable, 어, 줄여서 Ultra 엘에이아이라고 하는 제제를 가지고 아이씨오에 적용하는 실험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제작한 두개골 내 microsphere 저장고 이식체를 한 번의 투여로 장기간 약물이 서서히 방출되고 이런 아이씨오를 통한 고효율의 뇌 약물 전달로서 낮은 투여량에도 높은 효과의 알츠하이머 치료 효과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실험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microsphere가 이제 이런 구 형태로 잘 만들어진 걸 이제 티이엠으로도 확인을 하였고요. 어, 해당 연구는 이제 뇌 흡수 및 피케이 analysis랑 행동 실험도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어, 해당 연구에 대한 결과를 간단히 소개해 보자면요. 먼저 이제 도, 이 Ultra 엘에이아이의 donepezil을 이제 로딩을 하였고요. 이 Ultra 엘에이아이를 아이씨오에 적용을 하였을 때, 어, SC, 이제 피하 주사죠. 피하에 적용하였을 때보다 삼 주 후에 brain에서의 donepezil 농도가 약 다섯 배 높았습니다. 또한 이걸 가지고 행동 실험을 했을 때 일 주, 이 주, 삼 주 이렇게 삼 주 동안 지켜보았을 때 인지 저하 마우스 모델, 이제 스코폴라민을 이용해서 인지 저하 마우스 모델을 만들었는데요. 이 마우스 모델에서 이 스코폴라민을, 스코폴라민만 투여한 이런 마우스보다 인지 기능이 이제 삼 주까지 계속해서 현저하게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주 후에 뇌유래 신경성 인자인 비디엔에프, 이제 brain derived neurotrophic factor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 factor를 가지고 인지저 어, 염색 staining을 진행을 하, 하였고요. 어, 인지저하 마우스에서는 발현량이 확 줄어서 되게 연한 색깔을 띠게 됐는데 아이씨오 그룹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투여하지 않은 이제 정상 쥐 그룹인 normal 그룹과 비슷한 수준까지 발현됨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이는 이제 ultra 엘에이아이 donepezil이 아이씨오로 적용되었을 때 systemic route와 비교하여서 더 높은 뇌 흡수를 이끌어낼 수 있고 또한 어, 탁월한 인지 기능 개선 치료 효과를 보여주었음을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네, 이제 이상으로 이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저희 실험실은 이제 나노 디디에스 실험실로 이제 고영탁 교수님 지도하에 여러 멤버들 그리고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약물 전달에 관하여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서 발표한 연구 내용은 이제 연구재단의 창의도전 과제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어, 제가 연구 책임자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 그리고 저희가 또 브레인 코리아 이십이 플러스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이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